우와, 이게 뭐지? 이게 뭘까? 당겨봐, 당겨봐. 뭐야, 무슨 일이 있던 거야? 뭐야, 무서워. 당겨봐. 까꿍. 구독과 좋아요 꾹꾹. 알림 설정도 꾹. 작품 뽐내기! 정말 멋지게 접어준 우리 친구들 너무 축하해요.
안녕하세요, 중이 친구들. 지나쌤이에요. 처음에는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해요. 내가 원하는 색을 뒷장에 놓아주세요. 그리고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놓고 반으로 접었다가 펼칠게요. 가운데 선이 하나가 생겼죠. 이제 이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줄게요. 우리 아랫부분을 손으로 들고 한번, 위에 부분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한 번 더 접어주기. 그리고 방향을 바꿔서 여기 아래 있는 부분도 이 선에 맞춰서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. 그 다음은 여기 지금 접었던 뾰족한 부분 있죠? 이 뾰족한 부분이 이 아랫부분에 닿을 수 있도록 반으로 접어주기. 그 다음 또 위쪽에 있는 뾰족한 부분이 여기 아랫부분에 닿을 수 있도록 아래로 내려 접어줄게요. 그 다음 방향을 이렇게 바꿀게요. 이 선에 맞춰서 아랫부분을 들어서 접어줄 거예요. 이렇게 한번, 그리고 다시 펼치기. 윗부분도 마찬가지로 위쪽에 있는 부분이 이쪽 선에 닿을 수 있도록 아래로 내려서 접었다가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펼쳐주세요.
선이 잘 생겼죠? 그리고 이제는 모양을 이렇게 바꿀게요. 위쪽에 있었던 종이를 살짝 내리고 이렇게 벌어지는 부분 있죠? 이 벌어지는 부분에 손가락을 넣어서 종이를 벌린 후에 이렇게 벌린 다음에 위로 올려 접을 건데요. 그때 벌려지는 쪽에 이쪽 부분이 여기 아래 있는 선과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접어주면 좋아요. 먼저 접고 보여줄게요. 최대한 이쪽에 있는 부분이 아래쪽에 있는 선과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맞춰서 접어주세요. 딱 맞을 필요는 없어요. 또 안쪽에 있는 종이를 이번엔 오른쪽에 있는 종이 있죠? 이 부분을 또 살짝 벌릴 거예요. 벌리고 바깥으로 꺼내면서 이렇게 종이를 바깥으로 꺼내면서 최대한 기준선과 맞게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일직선으로 맞춰서 접는 게 어려운 친구들은 약간 삐죽삐죽 나와도 괜찮아요. 자, 그 다음 살짝 벌리게 되면은 이렇게 접힌 모양으로 보이게 되는 거죠. 여기 양쪽 끝에 맞출 수 있도록 뾰족한 부분을 아래로 내려 접을게요. 이런 식으로 아래로 내려접고 그 다음 지금 접었던 부분을 다시 한번 위로 올려 접고 그리고 한 번 더 위로 올려 접게 되면은 이런 모양으로 접히게 될 거예요. 그 다음은 여기 바로 아래에 있는 선에 맞춰서 지금 방금 접었던 종이를 다 들어서 아래로 이렇게 내려 접어줄 거예요. 아래로 내려 접어주기. 자, 위쪽에 뾰족한 부분이 있죠? 지금 색깔이 혼자 다른 부분, 이 부분을 다시 아래로 내려 접어줄 거고요. 그 다음 여기 뾰족한 부분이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위로 올려 접어줄게요. 이렇게. 그리고 지금 방금 접었던 이 색깔이 다른 부분 있죠? 이 부분을 그대로 펼쳐서 안쪽으로 넣어 접어줄 거예요. 지금 이렇게 되어 있죠? 살짝 펼치고 다시 그 선 그대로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 접어주세요. 안쪽에서는 이렇게 똑같이 접혀져 있겠죠?
그 다음 이런 식으로 비스듬하게 접어줄게요. 오른쪽 아래 부분부터 위로 올려서 접어주고 왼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비스듬하게 눈을 만들어주는 거예요. 괴물의 눈. 자, 그러면 눈까지 모두 완성이 됐죠? 자, 이제는 지금 눈 있는 쪽을 자세히 보게 되면 이 부분에 표시선이 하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 눈 쪽을 손으로 들어서 그 표시선에 맞춰서 우선 위로 올려 접을 거예요. 그리고 이 선에 맞춰서 산접기를 해줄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접혔죠? 그 다음 여기 있는 끝에 부분과 아래에 있는 부분이 서로 만날 수 있도록 이렇게 가운데 부분을 접어줄 건데요. 윗부분을 들어서 그대로 이런 식으로 꺾어주면서 접어주세요. 원래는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윗부분을 들어서 아래로 내리면서 그대로 접어주기. 그 다음 아까 전에 우리 접어서 올려놨던 요 부분 있죠? 이 눈 부분 그대로 아래로 내려줄 거고요. 그 다음 모양을 이렇게 바꿀게요. 우리 아랫부분에 뾰족한 부분 있죠? 이 뾰족한 부분이 지금 가운데 선을 이렇게 지나쳐서 가야 돼요. 이런 식으로 지나쳐서 접힐 수 있도록 한번 접어주고 꾹 접어주세요. 꾹. 그 다음 위쪽에 있는 부분도 마찬가지로 여기 뾰족한 부분이 가운데 표시선을 꼭 지나칠 수 있도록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. 이때도 꾹꾹꾹 여러 번 눌러주세요. 그 다음 두 부분, 지금 이 두 부분이 이렇게 겹쳐져 있죠? 이 부분을 살짝 세울 거예요. 살짝 세우고 서로 이렇게 가운데 부분에서 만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앞쪽으로 꺼내주세요. 이렇게 가운데로 몰려있죠? 그리고 가운데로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손으로 잡아서 왼쪽, 오른쪽으로 한 번씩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접어줄 거고요. 그럼 표시선이 잘 생길 거예요. 생겨져 있죠?
그리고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자물쇠처럼 반대편으로 한번 꾹 눌러주세요. 이렇게. 그 다음 다시 또 꾹 접어주기, 그대로 눌러 접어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잘 잠기게 되죠? 이게 뭐야 하고 가지고 놀다가 윗부분을 당겨봐 라고 했을 때 여기 위에 있는 부분을 손으로 잡고 슝 당기게 되면은 꺄! 무서운 괴물이 나타나는 거예요. 그리고 다시 접어줄 때는 여기 가운데 있는 표시선을 먼저 접어주고 접고 접고 해서 다시 묶어주는 거. 그 다음 또 당겨봐 라고 하면 캬! 무서운 또 괴물이 나오게 되는 거겠죠? 그래서 여기까지 완성!
예!